아니야. <laughs> 합시다, 우리. 오늘은 이제 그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지난번에 7번까지 봤지? 곱셈공식 아주 잘해야 된다. 자, 여기는 유형이야. 이제 그 다음에 너희들 다 알고 있는 건데, 이 부분이 나와 있어. 이걸 꼭 외워야 되냐? 라고 물어보면, 외우는 게 좋긴, 아, 외운다? 외운다는 좀 아닌 것 같고, 이걸 어떻게 처리한다는 외워야 돼.
쌤 추워요.
아니, 아니. 잘 거잖아. 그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는 알아야 돼. 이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이게 뭐냐면, a의 마이너스 m제곱 더하기 1분의 1이잖아. 그치? 근데 그 뒤에 있는 녀석이 뭐가 나오냐면 보통 이렇게 나와. A의 n제곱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따라서 여기서 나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분모 분자에다가 a의 n제곱을 곱하는 거야. 이렇게. 이걸 외우는 게 아니고 a의 n제곱을 분모 분자에 곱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녀석이 어떻게 바뀌는지만 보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1이지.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a n제곱이지. 그래서 a의 n제곱 플러스 1분의 a의 n제곱이 되고 뒤에 떨거지 또 하면 되겠죠. 어떻게 돼버린 거야? 자연스럽게 통분이 돼버린 거야. 그러면서 1이지. 이해되냐? 왜냐면 둘이 더하니까 1 되는 거 맞지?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그 밑에 있는 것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 밑에 있는 것들은 이제 분모를 자연스럽게 통분하는, 아, 뭐라 그러냐? 인수분해? 인수분해 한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 A의 마이너스 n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n 플러스 1제곱분의 1이야. 나 봐봐. 잘 모르겠으면 제발 한 땀 한 땀 뜯어. 그냥 암산하려고 하지 말고. A의 마이너스 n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n제곱 곱하기 A. 지수법칙. 맞지? 분의 1이야. 그럼 얘하고 얘가 공통으로 들어있으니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A의 마이너스 n제곱 1 더하기 A분의 1이다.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야. 그럼 얘가 위로 올라가서 뭐 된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야. 이해됐지? 그러니까 내가 물론 야, 모든 문제가 다 이렇게만 되지는 않을 거 아니야. 더 복잡하게 되고 여러 가지 막 내가 규칙을 찾아야 되기도 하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저런 식으로 한다라는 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됩니다. 됐죠?
저 옆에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떤 거? 이거? 이거? 이렇게 묶은 거야. 인수분해. 얘하고 얘가 동일하잖아. 같다. 1 더하기 A.
이게 공식이에요?
어?
이게 공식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외우지 마. 이거 외우면 안 된다고. <laughs> 그냥 이렇게 만들 수 있어야 된다고. 아니, 이걸 어떻게 다 외우냐, 이런 거를. 공식은 곱셈 공식, 이래야 공식인 거잖아. 그렇지. 아, 공식, 그렇지. 뭐다. 근의 공식, 이래야 공식인 거지. 아, 물론 외울 수도 있겠죠. 봅시다.
잘 저거
아니, 다 있어. 왜 적어? 괜찮아. 적지 마. 밑에 문제가 더 중요해. 27번을 <laughs> 문제 풀 때 문제를 적어. <laughs> 알았지? 아니면 찍든지.
찍어요?
사진으로 찍든지.
아,
자, 풀이를. 자, 야, 느낌상 어떤 걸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얘하고 얘를 묶어야 되는데 그게 느낌이 와야 돼. 맞냐?
아, 왔어요.
왔어요? <laughs> 네, 좋아요. 왔대요. 자, 2의 마이너스 10제곱 플러스 1분의 2가 되고 두 개만 할게. 2의 10제곱 플러스 1분의 2가 돼. 방금 전에 한 것처럼 어떻게 하면 될 것 같다고?
그냥,
2의 10제곱을 하고 2의 10제곱을 하면 될 것 같다 이 말이야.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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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니까 2의 10제곱 더하기 1분의 얘는 2 곱하기 2의 10제곱이 되고 더하기 2의 10제곱 더하기 1분의 2가 되죠. 따라왔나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죠. 2의 10제곱 더하기 1분의, 자, 인수분해 2하고 2를 묶어. 그러면 2가 되고 2의 10제곱 떨거지 남아있고 여기 곱하기 1 남아있죠? 약분이 되나요?
어,
얼마가 되지? 2가 됩니다. 자, 따라왔는지 안 따라왔는지 봐봐.
저거 2에 11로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해도 되는데 인수분해가 더 편하니까 이렇게. 왜냐면 분모도 한번 살피고 이렇게 좀 종합적인 고찰을 하란 말이야. 이렇게 지엽적으로 쟤만 딱 보면서 와, 2에 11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하지 말고. 자, 그러면 이제 느낌이 오니? 혹시 이 앞에 하나가 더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이 앞에 얘하고 짝꿍인 애가 있을 거 아니야. 이 녀석하고 짝꿍인 애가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저 녀석하고 짝꿍은 누가 되겠냐? 2의 9제곱 플러스 1분의 2가 되니까 둘이 더하면 얼마가 될 것 같아? 2가 될 것 같니? 2의 9제곱 플러스 1, 2의 9제곱 플러스 1 약분될 것 같지 않아?
음,
아닌 것 같아? 하나만 해줄게 더. 자, 봐. 그러면 다시 한번 2의 9제곱 플러스 1분의 2 더하기 얼마? 2의 마이너스 9제곱 플러스 1분의 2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 녀석 얼마를 곱하면 된다고? 2의 9제곱을 곱하고 2의 9제곱을 곱하면 되겠지. 됐냐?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되냐면 2의 9제곱 플러스 1분의 2 더하기 2, 2 이렇게 하니까 2의 9제곱 플러스 1분의 2의 10제곱 하지 말라고 2의 9제곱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다시 얼마가 되는 거야? 2의 9제곱 플러스 1분의 2, 2가 되니까 2의 9제곱 플러스 1이 돼서 약분되고 2가 된다 이 말이야.
아,
됐냐? 그러면 계속 2가 되겠지. 요거 두 개 더하면 2. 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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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꿍. 이제 그건 해야 되겠지. 규칙이 언제까지 짝꿍이 만들어지는지는.
그래서 손가락으로 세야 돼요.
세야죠. 알았죠?
네.
이해됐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진행하면 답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잘해야 돼. 잘 나오니까. 이게 유형 8번이었습니다. 자, 유형 9번 보겠습니다. 우리 곱셈 공식 요 정도는 할 수 있지?
안 되면 치환하고 되면 그냥 바로 하는 겁니다. 머릿속에 잘 생각해. 앞에 거 뒤에 거로 생각하면 돼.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를 제곱하면 a가 되고 두 배의 앞에 거 뒤에 거를 곱하면 a의 2분의 1과 a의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면 1 돼요. 그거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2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 제곱하면 이렇게 된다. 알겠냐? 알아야 된다. 곱셈 공식이야. 그냥 곱셈 공식. 여기서 와, 걔 어려워요 이러면 나 진짜 걔 답 없다. 알았지? 노답이야, 노답. 잘 봐. 세제곱도 알아야 돼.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 세제곱하고 세제곱하고 더하기 3. 요 둘이 곱한 건 1이니까 그대로 둘이 더하고 이렇게. 괜찮습니까? 그래서 야, 그럼 당연히 아까 우리 했잖아. 이런 것도 다 기억해야 돼. A 더하기 A의 마이너스 1제곱은 A의 3분의 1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의 세제곱 빼기 얼마냐면 3. A의 3분의 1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이거 이항한 거지. 이렇게 왼쪽으로. 그렇게 해서 우리가 다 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괜찮죠? 요 정도는 뭐. 자, 그래서 문제는 어쩐다고? 와, 개 어려워. 그치? 자, 봅시다. 주어진 숫자가 이 녀석이야. 진짜 안 되면 치환해. 진짜 안 되면 치환하는데, 여기 봐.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제곱이야. 나 그냥 바로 할 테니까. <laughs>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봐. 바로 할 테니까. 뭔 말이냐면, x의 2분의 1제곱 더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의 제곱의 마이너스 2야. 바로 되냐? 이거 맞냐? 맞냐, 안 맞냐? 맞아, 안 맞아? 이런 거야, 그냥. 이거는, 아, 맞아요. 좋아요.
더하기 2니까.
네, 맞습니다. 네. 됐나요? 이렇게. 이걸 A하고 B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걸 A의 제곱, B의 제곱을 생각하면 되지. 마음속에서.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녀석이 지금 얼마냐면 3이니까 9 빼기 2가 돼서 7이 됩니다. 자, 세제곱도 한 번만 연습해 볼까요? 연습이 중요해. 알았지? 연습이 중요해. 자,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에 와 x의 마이너스 2제곱이야. 개 커. 근데 이게 이미 나와 있으니까. 내가 이미 나와 있으니까 할 수 있겠죠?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제곱의 제곱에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냐? 자, 그러면 얘는 얼마냐면 7, 7은 49에다가 빼기 2니까 47인가? 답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산수쯤은 하자 우리가. 됐죠? 요 정도. 앞에가 제일 어려워. 세제곱근, 그 다음 막 그 있잖아. 막 거지 같은 막 산수 계산하는 게 오히려 더 어려워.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 오히려 왜냐면 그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 우리한테. 오히려 이런 거는 <laughs> 쉽진 않지. <laughs> 쉽진 않아. 그렇지만 뭐. 자, 유형 10번입니다. 또 이상한 거 나왔습니다. 이상한 거 나왔는데 한번 봐봐. 유형 10번.
이게 안 돼. Hi. 저 갔다가 서 있든지.
아, 쌤 너무 추워요.
안 추워. 안 돼. 너 지금도 자는데 이거 틀면 잔단 말이야. 안 틀어줄 수는 있는데 잘 것 같은 거지. 지금도 졸리잖아. 아닌가? 추워서 졸리는 건가? 자, 해볼게요. 빨리 해야 됩니다. 마무리해야 되니까. A의 n제곱에 A의 마이너스 n제곱인데 x가. 이 녀석이 지금 너희 그 프린트가 좀 개판이면 이거 좀 잘 적어놔. X의 제곱 마이너스 4야. 알았지? X의 제곱 마이너스 4야. 그럼 저 X, 이거 증명해 줄 테니까 이건 알고 있어야 돼. X의 제곱 마이너스 4면 X의 제곱이 얘가 될 거란 말이야. 얘가 들어가겠지. 당연히 저 안으로. 그럼 이렇게 들어간다. A의 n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n제곱의 제곱의 마이너스 4야. 원래는 4 자리에 A의 n제곱, A의 마이너스 n제곱 있어도 상관없지. 왜냐면 둘이 곱하면 1이란 말이야. 있어도 상관없지? 그럼 얘는 곱셈 공식 중에 뭐 똑같냐면 A의 n제곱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n제곱의 제곱. 합과 곱이 있을 때 차의 제곱의 합이잖아.
응?
<laughs> 졸지 말고 정신 차려봐.
음.
이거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이런 거 알고 있잖아. 합의 제곱 빼기 4ab 이면 차의 제곱이 되잖아. 이거야, 이거. 합의 제곱에서 4 곱을 빼면 얘가 차의 제곱이 된다. 그러니까 얘 둘이 같다라는 거지. 이해됐어?
저 4 옆에 있는 거 그냥.
내가 적은 거야. 1이니까 둘이 곱하면. 원래는 없지. 당연히 여긴 없잖아. 그냥 4라고만 적혀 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머릿속에서 저게 저런 게 있으니까 곱셈 공식이야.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뜻인 거지. 이건 그냥 곱셈 공식이야. 중학교 3학년 때 배우는.
네.
그렇지 않아요? 그거야, 그거. 그럼 밑에 거는 똑같은 논리겠죠. 이제 이게 부호만 반대로 바뀌어 있겠죠. 이것만 위치가만 바뀌어 있는 거야. 이해되지? 밑에 있는 건 반대로 바뀌어 있는 거. 좋아. 요 정도 속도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 정도 속도로 가겠습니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응. 너 안 적어도 되지?
그래서,
손을 놀려야 안 자지. 커피 줄까?
아, 괜찮습니다.
아, 난 언제 은퇴하냐? 은퇴하고 싶다.
저도 은퇴하고 싶어요.
홍티 은퇴한다며.
홍티요?
응.
홍티는 대치간이요. 나 홍티 대치동으로 튄다고.
은퇴한대. 은퇴한대. 말이 그런 거야, 말이. 아씨, 나도 너희 기수 밑으로는 받지 말까?
아, 저도 은퇴하고 싶어요.
은퇴? 야, 너는 정해져 있잖아. 2년만 더 하면 바로 은퇴야.
그거는 모르. 아, 재수하면 어떡해요.
어? 너희 열심히 해라. 이번에 네 선배들 입시 그냥 아주 아주 훌륭하더라.
아니, 그래서 쌤들이 다 화나 있다니까요.
이번에 쌤, 이번에 재수생 빼면 한 명이래요.
어, 진짜요?
애들이 그러던데.
자, 봅시다. 그래도 꽤 잘하는 애들 있는데, 서울대 갈 애들이.
학교에서 재수생으로 자꾸 뻥튀기 하는 것 같아요.
아, 1.7에 다 떨어졌다.
그래? 그러면 내가 가르쳤던 수학은 거지같이 안 하는데 1.5가 나온 애가 있는데, 그럼 걔는 됐겠네? 보자. 아, 보통 입시철 되면 잘 못 물어보잖아. <laughs> 네, 이제 추학과에 다 되면 그때 물어봐.
너무 안
12월 말쯤에.
못 적었어요. 기억이 안 나요.
네 얼굴에다 적는다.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이걸로 해. 봐. 이걸로 봐. 들어간다. 봐봐. 루트 얼마라고? 루트 얼마라고? X자리에 쟤가 들어갈 거라고. 3의 2분의 1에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에 플러스 4인데 그 뒤에 뭐가 있다라고 생각하라고? 3의 2분의 1에 3의 마이너스 2분의 1이 있다라고 생각하라고. 그러면 얘는 어떤 식으로 바뀌냐면 이렇게 바뀐다고. 3의 2분의 1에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 된다 이 말이야. 그런데 양수니까 그대로 바뀌어지겠죠? 3의 2분의 1 더하기 3의 마이너스 2분의 1로 그대로 바뀌어진다는 뜻이야. 이해됐어? 근데 뒤에 떨거지가 뭐가 있었지? 계속? 내가 안 한 게 뭐야? 이 녀석이 계속 있었지, x가. 여기 계속 x가 있었으니까 저 x가 뭐냐면 3의 2분의 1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3의 2분의 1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3의 2분의 1 마이너스 3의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계속 원래는 뒤에 떨거지가 붙어 있었어야 되는데 지금 안 하고 계산한 거지. 누가 사라지냐면 얘가 사라지죠. 그래서 루트 3 루트 3이야 이거. 3의 2분의 1 이런 것도 좀 빨리빨리 해야 돼. 야, 봐봐. 3의 2분의 1이야 루트 3이야 이런 건 좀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맞죠? 그러면 루트 3 루트 3이니까 얼마가 되냐? 2 루트 3이야. 되게 웃긴다 얘들이. 3의 2분의 1 더하기 3의 2분의 1은 잘 못하는데 루트 3 더하기 루트 3 물어보면 그냥 2 루트 3이니까 금방 알아. 되게 웃기지? 아니라고 서로는 생각하지. 본인들은 저는 아닌데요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다 똑같아. 이해됐죠? 이거야. 정리해놔봐 빨리. 자, 그 다음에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유형 11번인데요. 유형 11번에 이렇게 좀 완전 키워놨어, 내가. 완전 키워놨는데 혹시 이것도 잘 안 보이면 메모를 좀 해놔요. 지수가 좀 이게 프린트하면 좀 개판이 돼가지고 인쇄를 해도 그렇더라고. 여기가 A의 2x야. 그러니까 나한테 A의 2x 값이 주어지는 거야. 그런데 나의 식은 어떤 거냐면 ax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야. 여기는 ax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 이런 식으로 지수가 이 녀석은 누가 봐도 짝수인데 이 녀석은 누가 봐도 홀수여서 이런 애들이 가끔 있어. 얘가 예를 들어서 k야 라고 하면 이런 애들이 진짜 가끔 존재해. 봐봐. 선생님 a의 x에 제곱을 하면 똑같잖아요. 이거 똑같은 거 알아 몰라? 2x 같잖아. 그치? 그걸 k라 한 다음에 오, ax인데 원래 지수는 항상 양수인 거 알지? 항상 양수라고 했잖아. 그치? 그러면 ax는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인데 와, 이렇게 해서 ax는 루트 k요 한 다음에 여기다가 아, 저기 루트 k니까 루트 k 플러스 루트 k분의 1. 왜냐면 역수인 거 알지? 루트 k분의 1. 그 다음에 루트 k 빼기 루트 k분의 1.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어. 괜찮아. 맞을 수 있어. 아, 실제로도 맞을 수 있다고. 그냥 여기다 kk 곱하면 되잖아. 이렇게 루트 k, 루트 k 이렇게 곱하면 이렇게 이렇게 곱하니까 k 더하기 1이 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하니까 얼마냐면 k 빼기 1이 돼서 실제로 내가 구할 수 있다고. 알겠지? 실제로 할 수 있어. 실제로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푸는 문제가 아니야. 알았지? 이렇게 푸는 문제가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풀면 안 된다라는 거 머릿속에 꼭 가지고 있어야 돼. 봐봐. 이렇게 홀수하고 짝수가 안 맞아 있으면 얘를 여기 주어진 식으로 다 바꾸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이 ax를 곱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ax를 똑같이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렇게 발생하지. 봐봐. ax 곱하기 ax니까 a의 2x가 되고 이 녀석 이 녀석 곱하면 더하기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당연히 a의 2x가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산수가 확실히 줄어들지? 아까 산수가 이거 k 더하기 1 빼기 k 더하기 1 빼기 k, 아니 k 더하기 1분의 k 빼기 1이 나왔는데 아까는 여기 밑에까지 갔어야 나왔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더 빠르다는 소리야. 알았죠? 실수도 안 하고. 자, 그럼 우리 유형 11번이 그렇다고 치고 이제 36번을 좀 봐봅시다. 36번을 봐봅시다. 36번을 봐봅시다. 36번을 봐봅시다. <clears throat> 지금 속도 괜찮냐? 그래.
자, 오늘 여기까지 해요.
끝. 아니, 못해요.
아,
지수까지만 할게요. 자, 그리고 연습 문제 좀 더 줄게요. 그 풀어야 그 계산력 문제 한 20문제만 줄게요.
아,
많이 좀 또 안 할 거 아니야. 자, A 얼마냐면, 30문제 줘야 되나? 2x가 3이야. 이번 3이라고 줬어. 근데 너무나 쉽게 똑같이 나와버렸다. 그치? ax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가 되고, 아, 여기가 다르구나. 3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3x. 조금만 잘 봐봐. 여기서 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a의 x를 곱한다고. 이렇게. 이연아, 이거 알고 있지? 이렇게. 이연아, 이연아. 좀 안 들려나 봐. 이연아? <laughs> 안 들려, 안 들려. 와, 저런다고? 기술이 그렇게 좋아? 자, 봐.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얼마가 된다고? A의 2x가 되고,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1이 되죠. 됐습니까? 자, 이렇게 곱하면 얼마야? A의 4x가 되는 거야. 다시 이렇게 곱하면 이건 A의 마이너스 2x죠. 이게 되는지 알아야 돼. 지금 되는 거 다 괜찮냐? 다 괜찮아? 진짜로?
음,
괜찮아?
어, 네.
자, 그러면 이제 대입하는 거야. 자, 대입하는 거 보자. 저게 3이거든. 그럼 얘 3인 거 알아. 3 빼기 1. 자, 이거 제곱인 거 알아? 몰라? A의 2x의 제곱인 거 알아? 몰라? A의 4x는 A의 2x의 제곱. 그럼 A의 2x가 얼마 있어요? 지금 3이니까 9가 되죠? 자, 이 녀석은 뭐냐? A의 2x분의 1인 거야. 맞지? A의 2x분의 1인 거야. 그럼 AX가 3이니까 플러스 3분의 1이 되는 거지. 됐습니까? 나머지는 산수해야지, 이거는. 이연아. 뭐야, 아까도 불렀는데, 저기.
못
너 이거 알지?
그거 했어요.
좋아. 곱해서 하는 거 알지? 집에 튈 생각하지 말고.
저 갈 거예요.
너 이번 주 토요일 와야 된다. 토요일, 일요일 수업 와야 돼.
네, 또 올게요. 한 달 만에. 못 일어나겠어요.
저녁 빨리빨리 자. 봅시다. 여기까지 괜찮죠? 그 다음 봅시다. 이제 천천히 또 하나. 이제 12번입니다. 오, 야, 말을 같게 한단다. 아닌데, 이거 말 아니다. <laughs> 대박이다. 말을 같게 하는 게 아니야. 알았지? <laughs> 밑이야, 밑. 깜짝 놀랐네. <laughs> 말이 아니고, 밑이야. 찍어놔야 되겠다. <laughs> 너희 한번 웃겨주려고 한가 봐. 자다가 갑자기 말! 이러니까. 밑을 같게 하는 거야. 밑을 같게 해서 이제 시급값을 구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문제를 보는 게 좋습니다. 한 번만 볼게요.
네, 문제 좀 보겠습니다. 문제 한번 볼게요. 문제 보면서 이야기할게요. 잘 봐봐. 이건 우리가 그 잼민이 때 지수법칙 할 때 많이 해봤어. 지수법칙 할 때. 이건 지수법칙 할 때하고 똑같은 거야. 여기서 뭐냐면 저 식이 주어져 있고 A라고 되어 있고 이 식이 주어져 있고 B라고 주어져 있는데 12의 X야. 야, 봐봐. 이거 잼민이 때 많이 해봤다고. 그냥 중학교 2학년 때로 돌아가 봐. 12의 X제곱이야? 그럼 12의 X제곱은 어떻게 되냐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X제곱이야. 그럼 얘는 2의 2x에다가 3의 x제곱이야. 얘는 2의 x의 제곱에 3의 x제곱이야. 됐어? 물론 선생님 저는 암산으로 여기까지 팍 올 수 있어요. 그럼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나는 그냥 보여준 거야. 알았죠? 그럼 너희한테 필요한 건 뭐야? 2의 x하고 3의 x가 a하고 b로 표현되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볼까요? 여기서 자 봐. 3 곱하기 3의 x 빼기 3의 x가 a라고 돼 있는 거야. 이 녀석이. 저게 3 곱하기 3의 x 빼기 3의 x가 a라고 돼 있는 거야. 그러면 얘는 3에서 2를 빼니까 2 곱하기 3의 x가 a라고 돼 있는 거지. 따라서 3의 x가 2분의 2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니야. <laughs> 너무 졸려. 자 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저기 봐라. 2 곱하기 2의 x 더하기 2의 x가 b라고 돼 있는 거야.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얼마냐면 얘는 3의 2의 x가 b라고 돼 있는 거야. 따라서 2의 x가 얼마가 되냐면 3분의 b다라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면 되는 거야. 종현아, 찍어놔. 너 졸려서 못 들었다. 40번이야. 40번. 통째로 찍어놔, 40번.
근데 3 곱하기 3x는 왜 2가
이거 이렇게 생각해. 얘를 네가 a라고 생각, 아니 뭐다, large x라고 생각하고 얘를 large x라고 생각하면 3 large x 마이너스 x니까 2x지. 이해됐죠? <laughs> 졸려, 졸려. 됐습니까? 그래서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다 해버리고 싶은데 네가 너무 졸려해서 좀만 쉬었다 할까? 그 설명을 드려야 돼. 이게 중요한 거라 설명 드려야 되거든. 잠깐만 쉬었다 하자.
9시인데요?
그러니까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
쉬는